아이작 좀 하네.
나 틀리 모델 보고 있다.
여기.
나이스. 그걸 루이스, 루이스 데리고 올 수 있나?
그래서? 아니?
빼, 빼자, 빼자, 빼자. 빼자, 빼자.
우리 중앙 언제 밀렸지?
한참 전에 밀렸어요.
아비 우리? 개핀데?
엣.
파이어본드. <laughs> 잠깐만.
뭐야. 야, 옆에 루이스, 옆에 루이스, 옆에 루이스.
아.
아, 옆에 루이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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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샤워, 루이스. 나이스.
저 아이작 어디 있어요?
아, 나 여기 온다?
저기 나비.
나비, 데리고 올 수 있어?
아니. 못 때려.
아니야, 빼자, 형 빼자.
못 때려가.
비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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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행.
뒤에 유턴!
나 죽었다.
아, 우리 얘기 아니었구나.
내가 잡혔어. 아프다! <laughs> 아.
아, 죽었어요? 잠깐만. 어떡해.
아, 이거 좀 하고 싶은데.
뭐가 있을 것 같다.
아.
가면 뒤에.
뒤에, 아이작.
알어, 알어. 그니까 오라고. 알고 있으니까. 아, 딜러가 없구나.
빨리 갑니다.
양! <laughs> 나이스. 갈게요.
아싸.
야, 아이작이 일장방인데?
그래?
어.
꼬리 냈다.
저쪽.
어디, 어디야?
베라, 베라, 타워 치러 가자. 베라? 오케이.
뭐야, 뭐야. 아, 뭐야. <laughs>
내가 무한한 타워 쓸라니까.
짜릿한 맛이고. 난 건 아니다.
어, 나 죽겠다.
어, 야. 나비 한, 나비 한 대, 나비 한 대.
베베 도망간다.
테로 잡을 수 있나? 아니야, 형 빼, 형 빼, 형 빼, 형 빼.
하하. 내가 죽었다. <laughs> 살려주세요.
아!
뭐야, 얘.
인성 재밌어.
아, 휴턴 공이네.
왜 일 번 밀려가요?
야, 룰스 안 돼, 룰스 안 돼. 아, 야, 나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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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비. 제발, 제발, 한 명만 와라, 한 명만 와라. 아니, 한 명만 오라고. 아. 나이스.
아니, 왜 이렇게 자꾸 돌려?
우리 이 번 가자, 이 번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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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, 별아.
누가 딸핀데?
어, 내가 먹으러 가.
어. 어, 나이스.
영, 영동 캔슬. 나 틀려서 찍혔어요?
와,
야, 이 나비 개핀데? 한 명만 올 사람?
바로 이
오메, 오메, 오메. 살려줘!
아, 르, 나비 한 대, 아. 형, 나비 한 대, 나비 한 대. 나비 진짜 한 대. 제발, 제발. 와, 제발.
우리 휴톤 어서.
야, 잠깐만. 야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아, 화장실.
형, 일장 찍어라, 차라리. 어, 딜 안 나온다. 형, 아까 일장 찍었으면 나비 잡았다. 뒤에 아이작 간다.
아, 저 개잘 튀네, 저거.
약간,
루이스 조심.
아이작 일로와.
죽었어요? 아니, 죽으셨네. <laughs> 잠깐만.
뒤에 아이작 갑니다.
안 돼. 안 된다. 아,
이 나비, 나비 한 대, 오케이. 여기 올 사람? 여기 올 사람?
뒤에 아이 조심.
그냥,
피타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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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를.
어, 나이스. 아이작 죽나요?
아, 여기 빼고 없나? 빼고 없나? 여기 빼고 없나? 아이작도 개핀데?
여기 나가. 아, 능선이구나.
나이스. 나이스.
나 개빡센데, 혼자?
나비, 나비.
나 피 없어. 나 뺀다.
어.
나비 여기?
아이, 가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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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마.
나비가 안 죽네?
날라간다. 좀만 기다려.
아, 왜, 네, 날아간다.
아, 아. <laughs> 갈게요.
<laughs> 개웃김. 너 맞았는데?
휴톤 잡자.
뒤에 아이작, 옆에 아이작.
비행, 나, 비행?
비행이라고?
응. 나왔어. 나 도와줄 사람.
일, 이는 맞으면서 가야지.
뭔 소리야.
한 번만 뛰어, 한 번만 뛰어, 한 번만 뛰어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제발 안 돼, 안 돼.
죽였다. 존나 힘드네.
나 이제 방 탄다. 아, 나 카운터 없는데? 스프 잡자.
이거 잡아요. <laughs> 아, 백화 아예 공물 받네?
그래, 백화 사기라인가?
어쩐지 질량이 높더라고. 어, 이제.
저 형 영상 찍고 있다 했지? 나도 찍고 있다. 데리고 올 수 있나?
오케이. 자.
맞아, 맞아. 루이스 맞아.
어.
이걸?
후.
뒤로 아이작 간다. 뒤로 아이작 간다.
으악.
형, 데드, 데드맨, 나 데드.
형사중이다. 어, 뒤에 휴턴 있어. 아, 휴턴 나만 봐. 미쳐가지고. 죽겠네.
일로와.
또 어딨냐? 나이스. 타워 밀자, 타워. 나보고 잘한대.
아,
베라 빼야 된다잉.
나 깜짝 있어요?
다 죽었어.
다 죽었어. 이거 먹을 사람. 루이스 있어요?
레나 먹어, 레나.
내가 아까 공캐했는데? 먹어야 되는데?
큰기. 별아, 일리 와봐.
질주 없어?
야, 나만 별의 목소리가 안 들리냐?
나도 못 듣고 있어.
큰게?
아!
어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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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니, 아.
아, 루이스 소리 들, 들리긴 했는데. <laughs> 미안합니다.
아군이 쓰러졌습니다.
내 잘못이다.
아니, 아니, 가지마, 그냥.
못 구해줘, 저거.
아군이 쓰러졌습니다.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와, 우리 지금까지 한타 많이 이겼는데, 이렇게 밀리구나.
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.
저기가 이?
깨끗한 거야, 진짜.
저 씨앗 좀 봐주실래요? 알겠네.
오, 깜짝이야, 씨.
아!
아니, 아, 여기서 봤는데, 왜.
오메, 오메, 오메.
형, 나비 봐, 나비 봐! 나비 보라니까.
나비 딸피요? 유통 개피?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. 아니야, 아니야. 화내지 마, 화내지 마. <laughs> 아니야, 한숨 쉬지 마.
그치.
아, 존나 웃겨.
내가 왔다.
아니, 아까 컨디션 좋았잖아.
너희를 밟아주.
대꾸도 안 하네, 이제?
야.
부서져라!
아니야, 잘 하고 있어.
아군이 쓰러졌습니다.
내가 죽었네.
아군이 쓰러졌습니다.
깨끗한 거야. 진짜지.
이건 누가 눌렀어?
몰라.
피터가 눌렀나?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어.
아, 왜 이렇게 물리는 거야?
비행, 비행.
비켜!
우리 들어와서 싸우면 안 될까?
어, 잠깐만. 전지 왔어.
전진지. 클비 나 찍었어? 아, 아프게 죽어라.
아군이 쓰러졌습니다.
아, 형, 형 빼야 돼, 형 빼야 돼, 형 빼야 돼, 빼야 돼, 빼야 돼.
우리, 아?
나 클레이 사격 아니라고요. <laughs>
어, 나이스. 루이스, 보고 있어?
둘이 잡어.
잠깐만요. 어디 가요? <laughs>
<laughs> 보고 있으라고? 어, 전지.
나,
전 이걸 못 간다고.
돌아갈라니까.
아, 아.
플레이 사격 당하고 있다고요. <laughs>
아이작 봐, 아이작 봐, 아이작 봐, 아이작 봐. 내가 루이스 볼라니까. 아, 아, 루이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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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이스. 쟤 한 번만.
그렇지.
왜 이렇게 빠르냐, 쟤?
죽었어?
어, 이쪽 발피!
아.
잡아, 잡아!
적군을 제거했습니다.
잡아! 잡아!
아, 아깝다.
적군을 제거했습니다.
타워 밀자, 타워 밀자. 트루퍼 뭐야?
방어.
타워.
내가 평타리에서 또 찍었지.
베라 이거 먹고 와라.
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.
베라? 베라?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어?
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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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자.
아, 안 되겠다. 쏘리.
돌아올 테니 기다려.
아, 채팅 치다가.
아이고.
피 맞냐, 이거? 피 맞네.
앞에 나비 있네?
스톤 샀죠.
진짜. 안 된다. 레베카 들어와.
이 새끼 안 돼, 이 새끼 안 돼. 아, 안 돼. 아, 나비 안 돼.
아직 날라온다.
아, 다른 애 봐, 다른 애 봐, 다른 애 봐. 아이작 볼라니까. 아니, 다른 애 봐. 아니, 다른 애 보라니까. 피터, 저, 새끼 좀.
아, 나 쓰레기 됐다. 나 간다.
내가 왔다. 너희를 밟아줄.
아니, 피터가 안 나와. 안에서.
야, 하나 갖다 줘야 돼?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, 나 개열심히 했는데.
<laughs> 레베카 킬 봐라. 살벌하다, 진짜.
<laughs> 저 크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재수없냐, 저거.
돌아갈 곳인가?
괜찮아, 괜찮아. 우리가 더 많이 때렸어. 괜찮아. 안 돼, 우리 레나.
아니, 아이작 빼, 아이작 빼, 아이작 빼, 아이작 빼, 아이작 빼, 그냥 빼, 빼, 빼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사십 초만 버텨봐, 사십 초만.
저 방어인데?
짜릿한 맛이.
플러스 또 생겼나?
저걸 잡았어야지. 아예.
비행이다, 피해라.
음. 죽겠다.
야. <laughs>
아. 야.
치킨 싫어하는 사람.